모범 방역국으로 꼽혔던 타이완에도 오미크론 하위 변이인 BA.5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타이완 당국이 입국자 격리와 다중이용시설 등의 규제를 완화하면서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타이완에서 이현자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타이완도 BA.5 변이 유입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해외에서 입국한 시민들과 마중 나온 가족들의 확진 사례가 이어지면서 감염자가 계속 늘고 있습니다. 타이완 타이중시에 있는 중국의약대학부설의원 감염관리센터의 황가오빈 부원장은 9월에서 10월 사이 타이완에서 BA.5 변이로 인한 재유행이 정점에 이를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하지만 당국은 전체 코로나19 감염자 수는 감소 추세라며 코로나19와 공존을 모색하고 일상으로 돌아가겠다는 방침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해외 입국자의 경우 기존에는 입국 후 7일간 자가격리를 하고 이후 7일간은 불필요한 외출을 삼가는 자율관리를 해야 했는데 지난달 15일부터는 사흘간의 자가격리, 나흘간의 자율관리로 완화됐습니다. 백신 패스 제도로 침체된 운동 관련 산업에 활기를 불어넣겠다며 지난해 9월 열었던 운동용 상품권 추첨 행사도 재개됐습니다. 추첨을 통해 헬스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1,000 타이완 달러, 약 4만 4천 원 상당의 상품권을 30만 명에게 제공하는 행사입니다. 관련 업계는 반기는 분위기지만 시민들 사이에선 우려의 목소리도 나옵니다.
去年的动滋券只有500块钱，那这一次是加码动滋健身券是到了1000块钱，所以可预期这一次因为面额更大，会更让所有的消费者愿意到健身房来消费。
제가 알기로는 대만도 지금 코로나19 변이가 확산되고 있어요. 그래서 헬스권이나 해외에 들어온 사람 격리 그런 조치가 너무 완화되어서 불안해요. 왜냐면 더 심해질까 봐.
코로나19 변이 유입에도 방역을 완화해 우려가 나오는 상황 속에 타이완의 방역수장인 천스종 위생복리부장까지 사임을 하면서 방역 정책에 공백이 생기는 거 아니냐는 시민들의 불안함이 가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타이완 타이베이에서 YTN world 이현자입니다.